이월 이십칠일 주연후 제팔 주 주일을 위한 말씀 나눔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을 가지고 마음을 가린 수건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마가교회 표어는 꾸준한 일상, 행동 강령은 주님과 그리고 모두와 함께하는 하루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도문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늘 신비로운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서 그리고 모든 것들에서 주님의 온기를 느끼게 하소서. 예수 이름으로 아멘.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아멘. 오늘 주일 성서 일과 중에는 출애굽기 삼십사 장 본문이 있는데 이 본문은 방금 얘기 나온 모세의 수건과 관련된 실질적인 일화가 나옵니다. 출애굽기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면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고 여러 가지 계율을 듣죠. 근데 그 기간이 길어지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아론 제사장을 앞세워서 금송아지를 만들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이라고 말하며 섬기는 이른바 우상숭배를 시작했죠. 모세가 내려와서 흥분하고 하나님이 주신 돌판을 바닥에 던져 깨뜨립니다. 그리고 다시 모세는 시내산으로 올라가 십계명을 다시 받죠. 그리고 다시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로 시내산에 올라갔다 내려온 상황에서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오 절 본문이 나오는데 모세의 얼굴빛에 광채가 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마주한 여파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두려워하기 시작했고 모세가 그것들을 감지한 다음에는 삼십삼 절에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다 전한 다음에 수건으로 가렸어요.
삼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에 보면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과 마주할 때는 당연히 수건을 쓰지는 않았었고 또 말을 듣고 다시 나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할 때는 수건을 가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십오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봄으로 이렇게 돼 있으니까요. 아예 가리고 만났으면은 광채를 볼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대언할 때까지만은 수건으로 얼굴을 가리지 않고 말씀을 전했는데 다만 말씀을 전한 다음에 하나님 말씀을 대언한 이후로는 수건을 가렸다는 것입니다. 그 광채로 인한 여러 가지의 여파를 방지하고자 모세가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다는 거예요. 종합해보면 모세가 자기 얼굴을 수건으로 가린 이유는 하나님을 대언할 때, 하나님 자신이라고 상징할 때는 굳이 광채를 가리지는 않았지만 모세 한 사람으로서 놓여 있을 때는 오해를 피하고자 그의 광채를 가린 것입니다. 그를 신격화하거나 어떤 특별한 존재로 여기는 것을 방지하려고 했던 것이라 하겠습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바울이 해석하면서 하는 표현이 오늘 고린도후서에 있는 말씀인데요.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 잘 이해가 안 된 편이었어요. 십오 절에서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이 부분을 제가 조금 착각해서 읽었던 편이었기 때문에 내용이 잘 이해가 안 됐어요. 그러니까 구약을 읽을 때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한다 십사 절에 있는 이야기나 이 내용에서 구약을 읽는 사람은 마치 그 모세의 이야기를 듣는 이스라엘 백성이나 같은 포지션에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수건은 모세에게 있는 거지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 말씀을 읽을 때 수건은 모세에게 있는 건데 왜 이스라엘 백성에게 수건이 벗겨지지 않는다는 표현을 쓰나, 이 부분에서 좀 혼동이 됐는데 오늘은 다시 말씀을 읽어볼 때는 그 혼동이 크게 작용하진 않더라고요. 수건은 확실히 모세에게 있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바울이 있는 시대에서 구약을 읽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성경에 수건이 있는 것이죠. 성경이 모세와 다름없는 것이니까 구약 성경 그 자체가 모세와 다름없는 건데 거기에 수건이 덮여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을 덮었도다라는 거는 자기가 수건을 덮어 쓴다든지 모세처럼 자기가 수건을 덮어 쓴다든지 한 게 아니라 그 수건으로 가리워진 상태로 말씀을 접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을 직접적으로 대면하지 못하고 간접적으로밖에 들여다볼 수 없다. 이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더 이상 수건을 덮지 않으신다. 예수 그리스도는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신다. 그래서 십팔 절에 보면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본다. 이렇게 적혀 있기 때문에 직접 마주한다. 수건이라는 걸림돌, 장벽이 없이 하나님의 영광과 우리가 대면한다는 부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생각하면 약간 의문이 있어요. 정말 그럴까? 예수님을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형상으로만 보았습니까? 그러지 않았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죠. 신격화하려는 입장과는 좀 다르긴 했지만 왕으로 삼으려고 했거든요. 이런 모든 것들은 예수님을 진정한 모습으로 보기보다 그 여러 가지 나타나는 현상을 가지고 예수님을 오해했다는 것입니다. 마치 모세가 그 얼굴에 광채가 있어서 뭔가 대단한 존재가 되는 것이냐 오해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죠. 그러면 모세도 수건을 가린 것과 같이 예수도 실질적인 수건은 아니라고 해도 설명을 한다든지 하면서 바로 잡아야 하는 어떤 중간 단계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왜 바울은 모세는 수건을 가린 존재로 묘사하고 예수는 수건을 가리지 않은 존재로 묘사를 할까? 바울이 생각하는 그 차이점이 무엇일까? 이 부분에 생각을 집중하게 됐습니다. 확실히 수건은 우리가 덮어서 쓰고 있는 건 아니죠. 수건은 말씀에 있습니다. 십오 절에 적혀 있는 대로 그 수건이 마음을 덮었다. 말씀이 수건에 덮여 있는 거지만 결과적으로 그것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을 직접적으로 접하지 못한 꼴이 돼서 마음을 덮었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마음을 가린 수건이라고 했어요. 우리의 목표는 마음을 가린 수건을 벗어내는 작업입니다. 그것은 십칠 절에 있는 말씀과 동일한 의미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즉 우리가 말씀을 접하면서도 자유롭지 못하다면 우리는 마음에 여전히 수건이 가려져 있는 존재인 것이고, 그 수건을 벗겨내는 본질적인 만남이 이루어진다면 주의 영이 계신 곳 안에서 우리가 자유함을 얻을 것입니다. 우리 신앙이 지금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고심해야 되는 영역이겠죠.
저는 이 점을 바울이 생각하는 율법의 개념과 연결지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율법이란 본디 하나님이 주신 계명인데 하나님의 살아계신 교류는 제외되고 법제화되어 있는 어떤 논리나 시스템으로 작용하는 것이 법입니다. 본질은 만남 속에서 이루어졌던 것이나 나중에는 체계화된 하나의 개념으로 남는 것이죠. 그것이 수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바울은 율법에 대해서 철저하게 공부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원리, 원칙, 시스템 이런 것들에 대한 상당한 존경심을 갖고 살아왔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서 그가 깨닫게 된 것이 있는데 그 완벽해 보이는 시스템도 결국은 살아있는 시스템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보여집니다. 우리가 완벽한 시스템에서 만족할 것인가? 설령 완벽해 보이지 않는다고 해도 살아있는 존재와 교류하는 것으로 만족할 것인가? 저는 이것을 또 다른 비유로 바울의 편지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고린도 후서 말씀을 읽고 있잖아요. 바울이 쓴 편지입니다. 고린도 교인에게 쓴 편지죠. 그리고 이 말씀은 이제 우리에게 하나의 법으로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지침으로 이 고린도후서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생각해보면 이게 편지잖아요. 여러분들이 직접 받은 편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편지를 내용을 떠오르면 여러분은 그 편지를 단순하게 어떤 정형화된 글로만 받아들이지 않죠. 그 편지를 쓴 사람과 자신과의 관계를 생각하며 마치 지금 내 앞에서 마주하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 편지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수건이 가려지지 않은 상태로 편지를 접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그런데 다른 친척이든 자식들이 그 편지를 대신 읽는다고 쳐보세요. 이게 누가 누구에게 쓴 편지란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 편지를 본다고 쳐보세요. 그리고 그 편지에 참 많은 교훈도 담겨 있고 도움이 되는 글이 있다고 쳐보세요. 그러면 야, 이런 내용 참 좋네. 이게 우리의 삶에서 적용되면 좋겠네. 생각을 한다고 해보세요. 좋은 일이죠. 하지만 그 편지를 읽을 때 실제 그 편지를 쓴 사람과 실제 그 편지를 받는 사람의 살아있는 감흥은 없다는 겁니다. 수건이 가려진 상태라는 거죠. 살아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대부분의 바울의 편지를 저희는 수건을 가려진 채로 읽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구약 성경을 읽는 것과 똑같은 개념이에요. 우리도 신약 성경을 사실은 그 당시에 사람이 구약 성경을 읽는 거랑 똑같이 읽는 겁니다. 글로 읽는 거고 개념으로 읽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살아있는 수건이 가려져 있지 않은 말씀으로 읽게 된다면 우리는 마치 고린도 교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이 저 먼발치에서 있었던 어떤 사람 이런 개념이 아니라 내가 늘 접하고 교류했던 그 사람인 거예요. 바울이 나에게 편지를 썼네. 바울 선생님이 나한테 가르침을 주시네. 그러면서 그 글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은 수건이 없는 상태죠. 그렇게 생각하면서 성경을 읽은 과거 경험과 지금의 상태를 보니까 여전히 저는 수건을 가린 상태로 말씀을 접하고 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살아있는 교류가 말씀을 읽으면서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에게 직접적으로 해주신 말씀이라고 충분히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 수건을 어찌하면 벗어낼 수 있을까? 이것이 우리가 고민하고 해결해야 될 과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제 말에 동의가 된다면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수건이 가려져 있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또한 수건을 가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고 하나님을 직접 대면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그 아름다운 만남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이름으로 아멘. 주연후 맨 마지막 주입니다. 요번 주간 자체 안에서부터 벌써 사순절로 바뀝니다. 수요일이 되면 성회 수요일로 사순절이 시작되는 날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한 주간 자체 안에서 벌써 주간이 바뀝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부터 벌써 예전색이라고 하죠. 지금까지 녹색이었잖아요. 이제 흰색으로 바뀌었습니다. 흰색으로 사순절 기간을 예전색을 표방하고 교회력에 따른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 기회를 통하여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하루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코로나 감염은 나았지만 아직 후유증이 남아서 목소리가 충분히 좋지 않은데 양해를 바라고 다음 주에는 조금 더 나은 목소리로 여러분과 함께 만나고 싶습니다. 일주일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